안녕하세요. 정말 괜찮은 무선청소기 하나를 알게 되어서 구매하게 되어서 제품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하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제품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 유튜브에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이 아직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매할 때 참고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회사에서 알려준 정보만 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그걸로는 이 제품에 대한 장점이 충분히 부각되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은 분들께 좀 알려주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번 제품 리뷰를 해보게 되었는데요. 마침 집에 지금 아내도 없고 그리고 아이도 없는 상태여서 우리 아들이 있었으면 아마 이거 만지고 난리 나서 이 제품 리뷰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짬이 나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사용하던 제품은 다이슨에서 만든 DC62라는 제품인데 지난 2015년 2월경에 구매를 해서 지금 한 만 4년 정도 굉장히 잘 사용을 했어요. 사용하는 도중에 고장난 거는 지금 현재 여기 소프트 롤러가 고장이 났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완전 방전이 돼서 추가 구매를 한번 했고, 그리고 위에 필터가 지금 너무 잘 빠지는 헐거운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 소프트 롤러가 지금 회전하지 않고 있어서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재구매를 할까 하다가 소프트 롤러만 따로 사서 붙여보자 라고 알아봤는데 직구로 구매하는 가격이 한 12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12만원 정도면 괜찮은 웬만한 제품 하나를 그냥 제품으로 하나 사도 되겠다 싶어서 일단 다이슨은 제외하고 20만원 이하의 저렴한 제품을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알게 된 게 요 다이나킹 Z4라는 제품인데 원더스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대요. 근데 이 제품은 Z4가 있고 그 윗급 Z7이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Z7의 큰 매력을 못 느꼈습니다. 그게 뭐 굳이 더 비싼 돈을 주고 사야 될 이유를 못 찾겠더라고요. 디자인도 Z4가 훨씬 더 예뻤습니다. 그래서 요 Z4를 사고 보니 사진으로 볼 때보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쁩니다. 굉장히 예뻐요. 굉장히 예쁘고요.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너무나 많아서 하나씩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따로 그 블로그 작성하려고 메모는 해놨는데 기억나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장점은 무선 청소기를 사용할 때 있어서 이 배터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배터리가 일체형이면 AS를 보낼 때 청소기 자체를 다 보내야 되죠. 근데 얘는 이 배터리 지금 혼자 촬영해서 한번 내려놓고 잠깐 분리를 할게요.
네, 배터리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여기를 누르고 잡아 빼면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래서 나중에 배터리가 완전 방전이 돼도 요거만 사서 그냥 끼우면 되죠. 더군다나 지금 출시 초기 이벤트로 요게 한 5만원 상당이라고 하는데 요 배터리를 무상으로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물론 블로그를 작성하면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이건 이벤트에 참여를 할 생각이고요. 배터리가 그렇게 장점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삼성셀이다. 안정적이다. 이런 장점이 첫 번째로 있습니다. 다시 카메라 내려놓고 결합을 한번 하겠습니다. 네, 딸깍 소리 들으셨죠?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 두 번째 장점은 요 소프트 롤러인데, 사실 이 소프트 롤러는 요즘에 나오는 청소기는 거의 대부분 적용이 돼 있어요. 디베아 제품도 그렇고, 샤오미 로이드미도 그렇고, 샤오미 신제품 드리미 V9이라는 제품도 그렇고 다 이렇게 소프트 롤러 제품입니다. 근데 여러분 혹시 그 청소기 구매하시게 되면 꼭 요 소프트 롤러가 적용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마룻바닥에서는 기존의 그 일반적인 청소기 형태로는 조금이라도 두꺼운 알갱이, 좀 굵은 알갱이는 빨아들이지를 못합니다. 근데 이렇게 소프트 롤러가 적용된 거는 이게 그 빗자루 형태죠. 그래서 쓸어 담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무선 청소기는 유선에 비해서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이런 게 적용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장점은 먼지통이죠. 먼지통이 완전 분리가 됩니다. 이것도 한번 분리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이게 왜 장점이 되냐면 요즘 나오는 그 다이슨 후속 제품은 다 분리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건 제가 직접 사용해 보진 않아서. 근데 기존의 다이슨 제품에서는 먼지를 비울 때 요 몸체를 다 같이 가지고 가서 변기든 쓰레기통이든 여기서 요 아래쪽을 열어서 버렸거든요. 근데 얘는 요거만 들고 가서 반찬통 같죠? 요거만 들고 가서 버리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해요. 그리고 다시 끼울 때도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이게 또 큰 장점이고요. 또 장점은 이거 꼭 한번, 왜 이걸 회사에서 강조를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에 on off 버튼이 따로 있고, 이걸 계속 눌러서 쓰는 제품도 있고 한데, 얘는 요게 온오프를 동시에 하고 작동까지도 하는데, 한번 누르면 작동, 또 누르면 정지를 합니다. 이게 다이슨과 같은 방법인 것 같은데 조금 다른 게, 다이슨은 이걸 누르고 있어야 돼요. 여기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작동을 하고 떼면 멈춥니다. 근데 얘는 누르면 작동, 또 누르면 정지를 하죠. 근데 그럴 거면 아예 스위치가 따로 있는 게 좋지 않느냐? 그렇지 않은 게, 이렇게 자꾸 청소를 하다가 잠깐 멈춰야지? 그럼 또 순간적으로 하면 멈추거든요. 그러니까 배터리를 관리하기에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또 이걸 같이 연결을 해서 설명을 하자면, 무선 청소기 요즘 이 터보 모드 혹은 1단, 2단, 3단 이렇게 구분이 돼 있는데, 청소기를 터보 모드나 아니면 2단, 3단을 쓰게 되면 배터리 효율이 그만큼 낮아집니다. 그래서 무선 청소기는 항상 거의 대부분은 기본 모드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어떤 청소기 같은 경우는 한 번 누르면 1단, 한 번 누르면 2단, 한 번 누르면 또 정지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불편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돼 있는 게 저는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럼 터보 모드가 어딨냐 그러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사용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더 빨아들여야 되는 게 있으면 이걸 눌러서 터보 모드. 어떤 분들은 이게 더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무선 청소기를 사용할 때 배터리 효율을 생각한다면 기본 모드가 잘 돼 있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장점이, 이 제품이 실제로 무게가 얼마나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가벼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무게중심이 굉장히 잘 잡혀 있어서 들었을 때 저는 오히려 다이슨보다 가벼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품 자체가 다이슨보다 좋다는 건 모르겠어요. 근데 굉장히 좋고요. 가볍게 느껴집니다, 상대적으로. 그리고 요 바퀴 쪽에, 요 롤러 쪽에 바퀴가 돼 있는데, 이게 핸들링을 좋게 만드는 이유인 것 같아요. 회전도 굉장히 편하고요. 잘 움직입니다. 무엇보다도 소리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지금 녹음을 해서 동영상 녹화에서는 이 소리가 얼마나 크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실제로는 소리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청소를 할 수 있고요. 이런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온 게 샤오미 로이드미, 그리고 샤오미 드리미 이런 제품들이 있어요. 로이드미 F8은 제가 부모님 댁에 구매를 해서 지금 사용 중인데, 청소기 본체 자체의 소리는 굉장히 부드럽고 좋은데 이 앞에 롤러가 굴러가는 소리가 상당히 거슬려요. 근데 얘는 그걸 잡았습니다. 그래서 감성적으로 느껴지는 소음은 이게 훨씬 부드럽습니다. 요즘 나오는 그 다이슨 V8, 다이슨 V10 같은 경우는 사실 비교가 안 되죠. 그건 너무나 좋으니까. 근데 이 저가 시장의 제품에서는 이만큼 부드럽게 나온 제품은 제가 봤을 때 찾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정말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 마감들, 이 꽂았을 때 마감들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고요. 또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충전 방식인데요. 보통 이런 제품들은 세워놓고 거치해서 충전을 하는데, 디베아 제품도 그렇고 다른 차이슨 제품도 그렇고 샤오미 제품도 그렇고 거치를 한 상태에서 여기에 이렇게 별도로 충전잭을 이렇게 끼워서 하게 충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불편한 게 기존의 다이슨 제품은 거치만 하면 자동으로 충전이 됐는데 거치 후에 뭔가를 또 꽂아야 된다. 이거 굉장히 불편합니다. 무선 청소기는 사실 편하고자 사용하는데 조금이라도 불편한 게 생기면 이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충전도 잘 안 하게 되고 나중에 하려다 보니까 충전이 안 돼 있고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얘는 다이슨처럼 자동 거치 방식을 했는데 재밌는 게 혼자 촬영을 해서 좀 불편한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요게 이제 벽걸이에 돼 있다 치면 위에서 탁 내려놓으면 요 부분으로 이제 딸칵 하고 충전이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걸게 되면서 자동으로 충전할 수 있는 거. 이건 뭐 다 원래 기본인데 많은 제품들이 그렇게 채택을 하지 않고 있어서 이것도 장점이다. 그래서 기존의 다이슨 DC22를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것들, 저 손잡이, 전원 버튼, 작동 버튼, 그리고 롤러 이런 건 다 보완했으면서 소음 다 잡았고요. 디자인 잘 뽑아냈고 핸들링 좋고 마감 좋고 예쁘고 다 좋습니다. 결정적으로 가격인데요. 제가 옥션에서 구매한 가격이 쿠폰, 할인 쿠폰 뭐 이렇게 해가지고 14만 원대 구매를 했어요. 14만 원대 구매를 했고 배터리 무상 이벤트 하고 있고요. 근데 오늘 들어가 봤더니 추가 옥션 뭐 올킬이라는 그 이벤트로 추가 할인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오늘 새로 제품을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 그건 12만 원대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12만 원대 구매한 13만 원이라고 치고 13만 원인데 배터리를 하나 더 주니까 실제적으로는 8만 원에 구매를 하게 되는 거죠. 이 정도 급으로 8만 원에 구매한다? 이건 무조건 사야 되는 거고요. 저는 이걸 할인 안 하고 20만 원에 판다 그래도 저는 이걸 또 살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마감이라든지 다 너무 좋아요. 근데 내구성, 사용하다 이게 얼마나 잘 고장나느냐는 아직 검증하지 못했지만 그건 제가 또 한 1년 후에 혹은 뭐 6개월 후에 아니면 고장나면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8과 소음 비교를 하면 당연히 이게 뭐 시끄럽겠지만, 자, 요걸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DC62, 다이나킹 Z4, 왜 제가 조용하다고 하는지 아시겠죠? 저가형 제품에서 이 정도로 뽑아낸 건 참 정말 잘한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얘기를 안 했네요. 소리가 저 먼 데서부터 들리지 않나요? 여기가 요즘 나오는 제품이 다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롤러에도 따로 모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얘가 먼저 회전을 하고 그리고 이쪽이 또 회전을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 장점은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점이라기보다는 개선했으면 하는 거 다 좋은데 요거 하나 아쉽더라고요. 여기가 비닐 코팅을 해놨어요. 비닐 코팅을 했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살짝 일어나죠. 살짝 일어납니다. 이게 사용하다 보면, 누르다 보면 비닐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거 당연히 벗겨질 겁니다. 근데 이게 원래 벗겨 쓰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렇게 일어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건 개발자가 놓친 부분인 것 같은데 이거 오타예요. BOOST가 맞을 것 같은데 부스트 붙이면 이거 신발이라는 얘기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오타 있는 건 나중에 사용할 때 큰 문제는 아니지만 아무튼 오타가 있다. 그리고 요 비닐 코팅이 벗겨질 것 같다. 그리고 요 봉에도 기스가 좀 나요, 사용하다 보면. 근데 다이슨에도 기스 나는 건 똑같습니다. 그럼 다른 제품도 다 마찬가지일 것 같으니까 큰 단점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두서없이 한번 설명을 해봤는데, 네, 요 정도인 것 같아요. 나중에 구매하실 때 다른 제품을 구매하셔도 좋긴 한데요. 제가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단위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PA라고 하는 이 흡입력 단위 있죠. 흡입력을 좀 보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차이슨 제품 중에 흡입력이 만이 안 되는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최고 출력일 때 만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1단으로 사용할 때는 그럼 그보다 훨씬 낮은 거죠. 그래서 제가 구매할 때 한 18,000, 17,000 이 정도 되는 제품이어야 기본 모드가 한 10,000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겠죠. 왜냐면 터보 모드는 잘 쓰지 않을 거니까, 배터리 때문에. 그래서 보니까 이 제품이 18,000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 모드는 9,000에서 10,000 정도 되지 않을까. 그 정도는 돼야 무선 청소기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차이슨 제품 중에 이렇게 마룻바닥, 그리고 여기 이런 매트 다 잘 되는데, 요 카페트, 저희 집 구조가 마침 요 세 개가 다 있네요. 요 카페트에서 이게 멈춘다고 엉킨다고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제품 네, 어디에서 하든 다 잘 작동을 합니다. 그죠? 이 제품 정말 물건입니다. 다음에 제가 기회가 되면 드리미 V9을 한번 사보고 싶어요. 그것도 가성비는 잘 나온 것 같아요. 근데 그건 20만원이 좀 넘고요. 20만원 밑으로 나온 제품 중에서는 이게 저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비교 검토했던 제품들을 구매하지 않았던 이유. 첫 번째 제품 툴앤툴 네오스틱 T1이라는 제품은 소리가 너무 좀 고급진 소리가 아니랄까? 그 모터가 작동하는 이 소리가 너무 경박했습니다. 네, 그게 제일 결정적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DBI X10 플러스, 이 제품은 직구를 해야 되니까 향후 문제 있을 때 AS 문제, 아니면 국내 제품, 국내 정식 유통되는 제품을 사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가성비가 좋다라고 판단을 못 하겠더라고요. 드리미 V9도 마찬가지. 직구는 이제는 좀 청소기, 다른 전자제품 모르겠는데 청소기는 직구하기가 조금, 왜냐면 이 제품이 청소기가 무선 청소기를 써보니까 오래 못 쓰더라고요. 그리고 로이드미 F8, 이 제품은 부모님 댁에 쓰고 있는데 이것도 가성비가 이거에 비해 그렇게 좋지는 않다. 다이슨 제품은 너무나 좋은데 비싸다. 직구로 사도 40만원 정도면, 40만원 중반대면 사긴 하는데 그래도 가격이 비싼 건 무시를 못하죠. 단점이라고 언급될 수 있는 것도 한 번만 더 리뷰를 해볼게요. 먼지통이 좀 매우 작습니다. 근데 이건 뭐 비우면 되니까 저는 크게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고요. 한 가지 정말 아쉬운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에 충전량을 확인할 수 있는 LED 정도가 있으면 정말 완벽할 것 같아요. 다이슨에도 없었긴 한데요. 물론 제가 쓰고 있는 DC62에 없었긴 한데, 이 제품에 여기 만약에 이렇게 여기에 LED가 한 3개라도 있고 아니면 옆에라도 있으면 충전이 어느 정도 됐다라고 알 수 있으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시간은 좀 작은 것 같아요. 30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저희 집 환경에서는 뭐 30분이면 사실 충분합니다. 다이슨 쓸 때도 전 20분 넘기지는 잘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20분 청소하고 꽂아놓으면 되니까 나머지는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전력 상황에서 그러니까 받자마자 작동시켜 놓고 부스트 모드를 한번 켜봤는데 그때는 저전력 상황에서는 부스트 모드로 실행하자마자 꺼지더라고요. 그냥 종료. 그러니까 배터리 없다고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다이슨 같은 경우는 저전력 상황에서도 부스트 모드 들어가면 부스트로 작동하다가 꺼졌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여기 비닐인 거, 요건 전 좀 아쉽고요. 오타 있다라는 거까지 말씀드리겠네요. 근데 전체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어서 두 개째 구매했다라고 말씀드리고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리뷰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좀 엉성했는데요. 그냥 이 정도로 제품 설명을 해주고 싶었다라는 것 감안하시고 제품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